물론 제가 술 먹고 행패 부릴 때는 이게 낫죠. 근데 이제 <laughs> 자, 잡고 잡고 타이트하게 붙여야 돼요. 자, 다시 한번 여기서 어깨랑 상대 어깨가 대각선으로 붙으셔야 돼요. 왜냐? 별의별 상황이 나와요. 어떤 상황이 나올 수 있냐면 제가 이렇게 잡았어요. 상대가 갑자기 옆으로 빡 치면 어? 이렇게 됩니다. 박치도 대, 대비하셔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? 잡고 목 끌어안고 어깨로 바짝 붙으시고 그 다음에 제 머리가 상대 머리 같이 붙이셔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래야지 상, 머리로 한번 내 머리가 콩, 그래, 안, 어차피 눌리기만 하지 안 돼. 근데 공간 벌리면 어 이렇게 됩니다. 사람 이사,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방 심정을 이해해야 되는 게 그레이시주짓수 옛날에 수업 들을 때 저기 엔에프엘까지는 아니고 미식축구 대학 뭐 엔씨에이에이 일 라운드 선수가 왔어요. 일부 초빙했더라고. 그 사람이랑 그레이시주짓수 배운 사람이랑 대결을 하는데 별의별 상황 그냥 당황하니까 막 던지고 막 진짜 빙빙 돌리고 막 별 상황이 다 나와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은 왜냐면 물에 빠진 심정이라 그 사람을 탓하면 안 됩니다, 사실. 그래서 저희는 주짓수라는 안전, 그러니까 이 그라운드에서 컨트롤을 알고 있으면 그 사람은 당황해요. 그러니까 어떤 상황도 나올 수 있습니다. 낭심차기도 나와요, 막. 자, 이 상태가 됐죠. 그러면 이제 제가 자, 목 끌어안고 머리 붙이고 손, 자, 팔꿈치 잡으세요, 팔꿈치. 이 상황이 되면은 이 손으로 팔, 손목을 잡으셔야 돼요, 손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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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목 잡으셨죠? 그리고 제가 상대 버텨봅시다. 상대 밀어요. 밀 때 안 밀리려면요, 엉덩이가 뒤로 이렇게 빠지시면 안 되고 엉덩이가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요. 버텨봅시다. 이런 느낌이에요. 스프롤 느낌이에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미셔야 체중이 실려요. 근데 엉덩이 밀어봅시다. 예, 어, 그렇죠. 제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밀려요. 알겠죠? 자, 이걸 하는 이유가 상대를 제압하는 것도 있지만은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하고, 자, 이 상황에서, 자, 보세요. 이 팔, 이 팔, 백, 다시. 자, 상대방 잡았어요. 밀었어요. 이 손 계속 잡으셔야 돼요. 이 손이 여기까지 갈 때까지. 자, 한번 해봅시다. 자, 목, 아니, 이때 이렇게 먼저 클린치 이렇게 한 다음에 상대, 어, 여기 목, 목은 계속 컨트롤해야 돼요. 왜냐면 목을 놔두면요, 상대방이 막 움직여요. 그렇죠. 어. 그렇죠. 오, 좋습니다.
어,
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상대방을 밀어야 상대방이 그 힘에 맞서서 저한테 밀리, 그러니까 밀거든요. 그때 힘을 이용해서 돌아가 들어가셔야 돼요. 근데 어, 상대방 팔 힘이 센데 이걸 들 수 있을까요? 팔 힘이 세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, 자, 힘 좀 봅시다. 팔에. 이걸 일로 밀어내세요. 일로. 이렇게. 밀리면 그냥 가시면 돼요. <laughs> 근데 안 밀려요, 저 사람들한테. 또 한 가지 팁은 뭐냐면, 이 팔을 많이 들어서 가야지 하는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키를 낮추면 돼요. 자, 다시 한번. 자, 이상. 무릎 꿇어. 태클하듯이 돌아 들어가시는 거예요. 자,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